삼 화 감춰진 진료기록 그리고 금지된 과. 그날 이후 수진은 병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무단결근도 연락 두절도 아닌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집도 전화도 심지어 그녀의 부모조차 그녀가 존재했다는 기억 자체를 잃은 듯 말이죠. 하지만 저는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수진은 분명히 이 병원에서 일했고 마지막으로 제가 본 그녀는 삼백일 호의 그림자 뒤였습니다. 수진이 사라진 다음 날 저는 병동 내 이상환자 기록 파일을 열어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공식적인 진료 기록 외에 직원들끼리만 공유하는 비공식 보고서가 존재한다는 소문을 전해 들은 적 있었거든요. 새벽 한 시 모두 퇴근한 행정실 문을 열었습니다. 키패드 비밀번호는 수간호사가 무심코 말한 생일이었죠. 천백삼. 문이 열렸습니다. 그 안에서 나는 한 파일을 발견했습니다. 삼백일 호 정신과 협진 기록 급히 보관. 그것은 오래된 진료 기록이었습니다. 종이는 누렇게 변색됐고 글씨는 오래된 타자기로 쓴 듯 희미하게 찍혀 있었어요. 환자명 강은하 팔 세. 입원 사유 자해 충동 및 반복적 울음, 심각한 감각 왜곡, 특이사항 어머니 실종 후 증세 악화, 엄마가 벽 뒤에 숨어 있어 라는 반복된 환청, 삼백일 호의 홀로 격리 치료 중, 상태 악화로 인해 강제 약물 조치 후 심정지, 사망 판정 이후에도 간헐적으로 병실 내 어린아이 목소리 기록됨. 그 파일을 읽는 내내 제 손끝은 차갑게 식어갔습니다. 그리고 문득 한 장의 사진이 떨어졌습니다. 흑백 사진 속에는 긴 머리를 풀어헤친 작은 아이가 병원복을 입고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그 눈동자에는 초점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아이 옆에는 분명 수진이 사라지기 전 놓여있던 그 흰색 리본 곰인형이 있었습니다. 그 순간 누군가 제 뒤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. 그 파일 본 거 후회할 거예요. 저는 소스라치게 놀라 돌아봤지만 그곳엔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날 밤 돌아온 병동에는 낯선 기운이 감돌고 있었습니다. 삼백이 호의 환자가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. 간호사님, 그 애 또 나왔어요. 오늘은 곰인형을 들고 제 침대 밑에 있었어요. 그 환자는 정신적으로 멀쩡한 중년 남성이었습니다. 망상도 없고 헛것을 보는 사람도 아니었죠. 하지만 그의 손에는 분명히 누군가 문에 남긴 듯한 종이 쪽지가 쥐어져 있었습니다. 수진 언니, 나랑 놀아줘. 그 글씨는 진료 기록에서 본 은하의 글씨와 똑같았습니다. 다음 날 병원 게시판에 간호사 김수진 근무 기록 없음이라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. 심지어 그녀의 이름표도 책상도 사물함도 모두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저는 기억합니다. 수진이 존재했고 그녀가 삼백일 호에 갔다는 걸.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. 이 병원은 기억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걸. 그 방에 들어간 자는 이 세상에서 지워진다는 걸. 다음 화 예고고 사 화에서는 이 병원의 폐쇄된 지하실, 정신과 기록 보관소에 숨겨진 삼십일 년 전 은하의 어머니 실종 사건을 파헤칩니다. 이 이야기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 삼백일 호의 비밀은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도 누군가를 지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